안산시는 지난 사일 화랑유원지에서 고려인 독립운동기념비 제막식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시에 따르면 이번 고려인 독립운동기념비 제막식은 이름 없이 헌신한 수많은 고려인 독립운동가의 희생과 공헌을 기리기 위해 추진됐습니다. 안산시 고려인 독립운동기념비 건립 국민추진위원회와 고려인 이주 백육십 주년 기념사업 안산추진위원회가 공동 주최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이민근 안산시장을 비롯해 변철환 재외동포청 차장, 박태순 안산시의회 의장, 사단법인 너머 신은철 이사장, 고려인 동포, 지역주민 등 백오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행사는 고려인 독립운동 기념비 제막, 고려인 독립운동가들의 숭고한 희생을 기리는 헌화식, 안산시 및 고려인 독립운동 기념비 건립 국민추진위원회의 기념비 기부채납 체결 등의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아, 전국에서 가장 많은 고려인 동포가 살고 있는 안산에 고려인 독립운동 기념비가 세워진 것은 아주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독립을 열망했던 고려인 독립운동가들의 뜨거운 희생과 헌신을 기리며 중요한 역사 교육의 장으로 활용할 계획입니다.
한편 고려인 독립운동 기념비는 화랑유원지 내 총면적 오십 제곱미터, 가로 삼백팔십 센티미터, 높이 삼백이십 센티미터, 무게 십이 점 구 톤 규모로 세워졌으며 고려인 독립운동 기념비 건립 국민추진위원회의 모금 등을 통해 건립됐습니다.